이천 년 분구 이후 일곱 번의 국회의원 선거에서 국민의힘 계열 정당이 여섯 번 승리한 보수 강세 지역 성남 분당갑. 신도시가 들어선 판교동을 제외하면 삼십 년 된 아파트 단지들이 대부분인데 재건축 문제가 지역 최대 현안이 되고 있습니다. 현역 안철수 의원과 도전장을 내민 이광재 전 국회 사무총장 모두 신속한 재건축을 최우선 공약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재건축 시범단지인 선도지구를 최대한 많이 지정해 지역 주민들이 재건축을 오래 기다리지 않도록 하겠다는 겁니다.
선도지구로 빨리 지정되는 게 중요하고 선도지구는 시범지구로 해서 국가가 확실히 지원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선도지구를 먼저 지정하고 그리고 이분들이 옮겨갈 이주단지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 일이 제일 급하고요.
아이티 단지가 조성된 이곳 판교동은 성남 분당갑의 판세를 예측하기 어렵게 만드는 요인 중 하나입니다. 실제로 이 년 전 보궐선거에서 국민의힘이 승리를 거뒀지만 앞선 두 번의 총선에서는 민주당이 승리했습니다. 젊은 학부모 유권자를 겨냥한 아이돌봄 공약도 내놨습니다. 공동직장 어린이집 설립과 늘봄학교 활성화 등을 통해 맞벌이 부부의 육아를 나라가 책임지도록 하겠다는 계획입니다. 개혁신당의 류호정 후보도 역거점 어린이집 신설 등의 보육과 교육 정책을 주요 공약으로 내걸었습니다.
일하면서 아이를 키우는 학부모님들을 위해서 지하철역을 거점으로 하는 어린이집을 이렇게 세우고.
수도권 주요 승부처 중 하나로 꼽히는 분당갑의 표심은 누구를 선택할지 관심이 쏠립니다.